여러분 안녕하세요. 되게 오랜만이죠? 제가 그동안 유튜브를 못 찍었는데요. 그 이유는 부족, 파, 용량이 떨어져가지고 영상을 많이, 어, 몇, 몇 주 동안 못 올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다음, 이, 이번 할 게임은, 어, 저 마크 보이시죠? 막, 저 마크는 체험판인, 체험판 마크인데요. 저 체험판을 하는 시간이 있는 줄 몰랐어요. 그래서 저걸, 저걸 할 수가 없어요. 깨, 블럭을 깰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체험판이라서 많이 빠진 게 많아요. 그래서 저희의 추억이 된 마크 스킨 제작소! 여, 여, 제 영상을 오래전에 봤던 사, 봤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여 마크 스킨 제작소 되게 오랜만이죠? 제가 여기에서 망, 왕자 스킨을 만들었었는데 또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죠. 제가 아, 여 마크, 여 마크. 요런, 요런 똑같은 마크가 아니에요. 이거 기억나시죠, 여러분? 기억나실 거라고 믿습니다, 전. 이렇게 있는데 오늘은 제가 만드는 게 아니고, 뭐야 이거? 아, 깜짝이야. 이번엔 제가 만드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만든 것을 사람들이 만든 것을 저는 사람들이 만든 것을 저는 풀, 그걸로 그거를 한번 껴볼 거예요. 뭐야 이거? 스킨 신청. 뭐야 이거? 아, 귀여워. 음, 예쁘게 나왔으니까 좋아요 해줄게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걸 했는데, 어, 이거 마음에 든다. 자, 하시려면 좋아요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어, 어, 뭐지? 그 화살표로 아래로 돼 있고, 그리고 밑에 긋기가 픽 돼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시면은, 아, 잠깐만요. 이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광고가 나올 거예요. 이 광고는 스킵해 주시고, 그 다음에 파일이 저장했다고 뜨면은 여기 막 이걸, 이걸 없애, 이걸 다음으로 넘어가서 다, 다운로드된 스킨을 현재 화면에 적용하시겠습니까? 가 뜨면 요 확인을 누르시면 그분이 만든 게 뜹니다. 요 유료인가? 아무튼 했는데 인기 아티스트 유튜브 분들 거요. 유튜브 분들 거예요. 내가 쓴 글 왕자님 스킨이랑 또 왕자님 또 왕자님 두 번, 아니 세 번째 왕자님이 제일 인기가 많잖아. 이게 뒤, 뒤는 제가 못했습니다. 제가 뒤는 못했어요. 이 왕자님 스킨 한번 껴보겠습니다. 제가 만든 스킨인데 이게 제가 이걸 옛날 전에 했었죠. 이렇게. 이거 진짜, 이거 진짜예요. 이거 제가 모르는 유튜브 분들도 있고 모르는 분들도 또 있어요. 일단 태경님, 와 진짜 엄청난 좋아요를 받고 계십니다. 설레임 하나나, 하나나님, 그리고 김블루님, 그리고 나는, 나는 아프다 울음이 나온다 수연님, 엔단님, 그리고 코아님, 코코아님, 코아님 스킨, 코아님, 그리고 연구원 잠, 잠돌? 똘똘해서 잠돌인가? 음. 그리고 한복부어. 이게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이게, 이게 와이, 이게 와이파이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아가지고 잘 안 나오는 겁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연구원 잠돌, 뭐지? 잠돌이 아니야. 음. 한복부어 다, 어? 다쳤어. <laughs> 좋아요 다섯 개면 났는데요. 네, 도숭이 스킨 다섯 개가 넘었는데 칠십칠 개인데, 음. 이 오렌지 태경, 아 그냥 태경, 뿌어 연구원 수연까지 합, 뭐지? 이거 본 사람이 <laughs> 뭐지 이거? 뭔지 못 볼 것 같아요. 넘어가야겠어요.
그리고 히로빈이 눈물을 흐르는 스킨, 그리고 도티님 연구원 스킨, 교복 택용 좋아요 많아서 도티 스킨, 도티 스킨, 그리고 도티 스카프 낀 도티님. 스카프는 빨, 원래 빨간색인데 파란색으로 됐네요. 그리고 도, 그냥 오리지널 도티님, 비콘 유리병에 갇힌, 와, 아기 토끼 뿌어 진짜 많아요. 이게 엄청 많죠? 여기까지네요. 태경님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오늘을 만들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제 스킨 요게 원래 다 뭐, 만들었었잖아요. 제가 제가 이렇게 따다다다 하면서 제가 이걸 다 만들었었는데 요게 이상, 이상해요. 네. 제가 그래서 또 다른 왕자님 스킨을 만들었는데 그 스킨은 어... 올릴지 말릴, 올릴지 말지 결정 중입니다. 아, 결정, 결정. 자, 제 앨범 속에 있어요. 여기. 이런 것들. 에이, 왕, 여기 있네요, 스킨. 요 스킨. 아닌가? 아, 아니네요. 아, 뭐예요? 뭐지? 이상하다. 여기 있어야 될 텐데. 이거 뭐야? 아, 아까 전 그 스킨이고. 어디 있지? 아, 이건 아이언맨이고. 에? 어디 갔지? 아, 내 동생. 이런데 어릴 때 찍은 거고, 이거 뭐야? 이거는 이렇게 찍은 거 카메라로. 여기 사인님. 이상하다. 다섯 개. 다섯 개는 맞네. 제가 옛날에 만들었던 왕자님 스킨이 없네요. 지금 만들었던 왕자님 스킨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이게 여 스킨이 원래 제 여기에 원래 제 스킨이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사라졌네요. 제가 만들었던 스킨이. 이게 도티님 스-, 연구원 도티님 스킨으로 돼 있어요. 지금 아주 깔끔하게 돼 있어요. 전 이, 저는 왕자님 스킨을 끝까지 만들었어요, 이걸. 근데 이상하네요. 정시, 이게, 이게 이걸 새 스킨을 선택하고 다른 걸 눌러도 아무리 해도 다른 걸로 바뀌지 않습니다. 보세요. 제가 왕자님 스킨으로 바꿨는데 아, 안 되네요. 아깝게도. 와, 진짜 마크 같죠? 그렇지만 아닙니다. 플레이해볼게요. 나의 집. 이게 제가 나의 집이라고 하면서 제가 이거, 이게 플레이 시간이 있는지를 몰라서 계속 하드, 집을 아직도 못 만들었어요. 아직 안 만들었습니다. 그냥 제가 원래 만들었던 곳이 있는데 그곳은 안타깝게도 저장을 못하고 게임을 꺼서 저장이 안 돼. 뭐 보여드릴 거네요. 일단 돌고래를 죽이지 마요. 월드보기. 이거 보세요. 제가 이렇게 철 세트를 다 만들고 하려고 했는데 안 돼요. 안 됩니다. 자동으로 바꾸고 더 자동으로 바꾸면 어떡하냐고요? 더, 더 그렇습니다. 보세요. 그냥 그래요. 그리고 날씨까지 바꿔주면 엄청나게 어둡죠. 천둥번개로. 이게 뭐예요? 이거. 어, 때리는 것도 안 되고. 이 물이나 받더라. 물도 안 되네. 가위도 안 돼? 젠장. 이 순간이동, 대상 위치. 야, 아, 일단 날씨 좀 바꿔야겠다. 아, 날씨는 아, 시간을 되는지 월드 생성. 나 돌아갈래. 낮으로 하고 있어. 낮으로. 아, 잠깐만, 순간이동 말고. 시간. 낮. 예. 아무것도 못해. 찌. 예. 아무것도 못합니다. 정말로 아깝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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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이씨. 일단 제 인벤토리요? 이렇습니다. 이렇게 많이 많이 꽉꽉 채웠는데, 아야, 제가 이렇게, 제가 이거 cobblestone 생성기를 만들었는데 그냥 망쳤어요. 네. 물은 있고 용암은 없어요, 제가. 그리고 다이아 곡괭이도 아니라 이렇게 할 수도 없었어요. 그리고 여긴, 여기는 정식, 정식이 아니라 여기 빠, 제가 빠져가지고 이게 인벤토리, 인벤 세이브가 안 돼 있어요. 인벤 세이브를 어떻게 합니까, 제가. 못해. 쭉! 어차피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뭐 할 수도 있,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어차피 뛰어돌고 하면은 그냥 어차피 끝나서 할 게 없습니다. 오시. 이렇게 제가, 제가 여기에 빠져서 올라온 흔적들도 많죠? 이렇게 으아, 이게 비가 잘 안 나요. 으아! 어, 뭐야. 일단 제 아이템들도 먹죠. 그래도 아이템이라도 있어야 뭔가 든든하죠. 이야, 아이템이 어디지? 저기 있다. 네, 자동 점프로 해놨어요, 제가. 먹자. 이거 뭐야? 아, 검정이다. 아, 게스트랑 같이 침대 만들어가지고 같이 하려고 했지? 못하네, 근데. 자, 오케이, 갑옷. 냠냠냠냠 많이 만들어주고. 오케이. 다 챙겼습니다. 인벤토리 정리 좀 해볼까요? 아, 방패는 제가 만들려고 했는데 안 만들어지더라고요. 자, 괭이는 여기에다가 놓고, 삽은 여기에다가, 여기는 여기, 철괭이는 물, 물, 아 잠깐만, 물. 그리고 가위는 여기다가 다 이렇게 두고, 지도는 이렇습니다. 모험이나 떠나볼까요? 모험, 대모험을 시작해라. 음, 일단 설치 같은 것도 안 됩니다. 보실래요? 돼요. 설치도 안 돼요.